안녕하세요, 학습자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어, 이제 제법 바람의 온기가 예전과는 달리 느껴지고, 제가 출근하다 보니까 어, 나무들도 저희에게 꽃 소식을 전해주기 위해서 아주 분주하게 움직이는 듯 하더라고요. 어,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환절기에 건강관리 잘 하시길 당부드리면서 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이번 강의는 지난주, 지난주에 이루어졌었던 디자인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 같이 이제 연계돼 가지고 어, 디자인의 영역 및 범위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역시 학습 목표 역시 어, 디자인의 영역에 관해 학습하고 이해하는 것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어, 첫 번째 디자인의 분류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디자인의 영역들을 뭐 시각 디자인부터 어, 제품 디자인 또는 뭐 환경 디자인 이렇게 어, 설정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각 디자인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래픽 디자인, 영상 디자인, 뭐 포스터 디자인, 광고, 패키지, 어, 씨아이 디자인, 캐릭터 디자인, 어, 여러분들 뭐 젊은 친구들 요즘에 핫한 거죠. 뭐 일러스트 디자인들 이러한 부분들이 크게 시각 디자인 안에 어, 포함이 되고요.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제품 디자인 쪽, 제품 디자인에는 어, 뭐 산업 디자인과 어, 공예 디자인, 또 패션도 어, 제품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환경 디자인 영역인데 어, 환경 디자인도 역시 뭐 굉장히 포괄적으로 뭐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공하고 있는 어, 인테리어 디자인, 디스플레이, 건축 디자인 또는 공공 디자인, 역시 뭐 또 환경 디자인 이런 부분들도 어, 환경 디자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크게 그래서 크게 디자인은 뭐 시각 디자인과 제품 디자인, 환경 디자인 이렇게 나눠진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먼저 큰 틀에서 공예 디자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공산품과 어, 공예품의 차이점들에 대해서 아십니까? 어, 공산품은 말 그대로 뭐 회사나 기업, 공장에서 대량으로 이렇게 생산되는 어, 제품을 뜻하는 것이죠. 그죠? 어, 반면에 공예품은 어, 뭐 그 개인적, 개인이 뭐 소량 생, 생산해내서 뭐 작품과 같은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난 시간에 순수 미술과 디자인의 차이점들에 대해서 살펴보았듯이 어, 역시 디자인 안에서도 약간의 그런 그 결이 좀 다른 어, 부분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좀 인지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뒤에도 같은 맥락에서 제가 좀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예 디자인 안에서도 여러분들 또 세분화가 이루어지는데, 뭐 그 재료가 어떤 재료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뭐 그 네이밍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크래프트 아트 중에서 먼저 보시는 것들은 어, 도자기, 도자기, 도자공예입니다. 어, 과거에는 여러분들 도자기 학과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뭐 미대 안에서도 도자 학과들이 이제 좀 찾아보기가 좀 힘들 정도로 많이 어, 쇠퇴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흙을, 흙을 빚어가지고 구워가지고 이런 이런 제품들을 만들어내는 게 여러분들 도자공예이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어, 도자공예 안에서도 도자기를 소재로 해서 이렇게 인테리어 벽면을 어, 작업하는 그런 그, 어, 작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벽체 마감들을 어, 그 공예 작품을 활용해서 어, 아트 월 같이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역시 도자공예에 포함되고 있고요. 뭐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 역시도 뭐 작품이죠. 이건 제품이다라기보다는 어, 도자기를, 도자 제품을 만들어 갖고 뭐 가마에서 구워서 이렇게 도자 형태로서 어, 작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뭐 동일한 재주 그런데 공예인데 어, 이거는 이제 소재가 나무이기 때문에 목공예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나무를 깎아 가지고, 그죠? 어, 아까 도자는 이렇게 어, 흙을 빚어서 만들었다고 한다면 목공예는 깎아서 이렇게 만드는 그런 특징이 있겠습니다. 뭐 가구인데 이것도 역시 목공예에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어, 작품이죠. 제품. 그래서 음, 지금 보시는 것들은 이제 염직공예입니다. 염직공예. 어, 그래서 이제 천에 어떤 그 염료를, 염료를, 어, 그 적셔가지고 이제 작품으로서 이렇게 만든 것들인데, 보시는 것처럼 뭐 상당히 자연적인 그런 천연 염색조를 사용해서 이렇게, 음, 공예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염직공예 안에서도 이제 뭐 넥타이나 스카프나 이런 그, 어, 제품들을 만들어오고 있는, 어, 만들어진 그 슬라이드입니다. 어, 이거는 뭐 사람들이 앞서 보이셨던 그 천연 염료를 이렇게 그 프린팅 했다라기보다는 어, 뭐 공산품에 가까운, 그죠? 그, 어, 기계에 의해서 이렇게 프린팅된 그런 제품이죠. 그죠?
어, 역시 이제 염직공예인데 지금 제가 여기 밑에 그 키워드를 넣은 것처럼 어, 여러분들 어떤 게 제품이고 어떤 게 작품인 것 같습니까? 또 어떤 게 공산품이고 어떤 게 공예품인 것 같습니까? 맞, 일까요? 여러분들 한번 음, 짚어보시면 음, 그죠? 얘가 얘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어, 공예품이죠. 그죠? 어, 얘는 반면에 여러분들 공산품에 가깝죠. 어, 프린팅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일관되게, 그죠? 어떤 그 기계에 의해서 그 조색, 그러니까 컬러 넘버를 정해 놓고서 그 정확하게 그 색을 이제 찍어내는 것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제품이고, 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홀치기를 염료에, 천연 염료를 사용해서 홀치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프린팅이 어, 나오겠죠. 그런데 똑같은 프린팅은 만들 수가 없겠죠. 그죠? 음, 그래서 여기 보시는 첫 번째 이, 이 쿠션은 어, 작품에 가까운 것이고 이 쿠션은 어, 제품에 가까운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품과 작품의 차이에 대해서 아까 제가 공예품에 있어서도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좀 어, 인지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다음에 이제 시각 디자인 영역입니다. 시각 디자인. 어, 시각 디자인은 단순히 어떤 뭐 비주얼한 그런 측면만을 이제 내세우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떤 그 미적 가치 추구를 시각에만 두는 게 아니라 어, 시각 플러스 감각적 가치를 추구하고 있다라는 것들. 여러분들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시각 디자인 영역에서 단순히 어떤 비주얼한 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비주얼함을 통해서 어, 상대방이 그 또는 그 보는 사람이 감각적 가치까지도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목적을 좀 추구하고 있다, 가치를 추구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시각 디자인에서도 어, 다양한 영역들이 있는데 먼저 보시는 것은 어, 포스터 디자인입니다. 여러, 여러분들 뭐 초등학교 때부터 포스터 많이 그리셨죠? 그죠? 어, 이런 포스터. 어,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떤 뭐 기계나 매체를 이용해서 이제 대량 생산해 나고 있는, 프린팅하고 있는 그런 거죠. 목적은 뭐 상업적 목적을 하고 있고요. 그죠? 여기에서 보이는 것들은, 그죠? 어떤 또는 여러분들 뭐 공익적 목적을 위해서 포스터가 제작되기도 하죠. 그죠? 어, 뭐 영화 포스터이기 때문에 얘는 당연히 상업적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어, 제가 뭐 좋아하는 뭐 그 슬라이드이기도 한데, 자, 여러분들 얘는 뭘까요, 여러분들? 그죠? 어, 좀 제품과 같은 그런 느낌이죠. 프린팅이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저는 이 하나의 이 지금 전봇대에 붙어 있는 많은 그 포스터들이 뭐 붙여지고 또 뜯기고 그러면서 생기는 이런 자연스러운 이런 레이아웃, 레이어들이, 그죠? 켜, 켜들이 덕지덕지 되어 있는 이게 뭐 어떤 분은 이게 무슨 뭐 디자인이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좀 뭐 단순히 지저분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런데 어, 저 개인적으로는 어, 상당히 이런 느낌들이 뭐 이거는 우리가 뭐 연출을 하려고 해도 똑같이 연출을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겠죠. 그죠? 어, 어, 시각 디자인에서 역시 뭐 포스터 디자인입니다. 뭐 얘는 어떤 그 어, 상당히 뭐 작품과 같은 그런 포스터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죠? 어, 앞서서 설명드렸었던 아까 뭐 그 전봇대 위에 전봇대 그 표면에 붙어 있었던 그 포스터의 두 가지 이미지와 같은 맥락이다라고 보는데 어, 뭐 여기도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 컬러들을 뭐 바탕면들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그죠? 계속 거기에다 이제 오버랩 시키면서, 그죠? 다른 포스터들이 이제 붙여지면서 보이는 이런 패턴들과 레이어들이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상당히, 그죠? 뭐 이런 부분들은 어, 인위적으로 이렇게 연출을 하기가 상당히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얘는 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런 또 작품과 같은 존재이고요. 그래서 어, 뭐 지금은 대학 사회에서의 어떤 그 포스터 문화들이, 게시판 문화들이 이제 상당히 많이 약해졌는데 저희 세대만 하더라도 어, 이 게시판 문화들 또 대자보 문화들이 상당히 많이 발, 그 활발하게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그- 이런 느낌들이 어, 뭐 좀 그 과거의 그런 어떤 향수를 느, 뭐 느끼게 해주는 그런 이미지이기도 합니다. 어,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음, 뭐 역시 포스터 디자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음, 역시 뭐 포스터 디자인에 관한 내용들이고요. 음, 음, 어, 같은 영역에서 시각 디자인 영역에서 포스터 디자인에 대한 그런 그 사례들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포스터 디자인 뭐 어떤 그 규격화된 그런 틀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그렇죠? 음, 이렇게 음. 어, 시각 디자인 안에서 여러분들 포스터와 또는 뭐 이런 패키지 디자인도 어, 이, 이 시각 비주얼 디자인에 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이 자체가 지금 그 크로키를 하고 있는 그 전시회에 대한 그런 소개를 하고 있는데 어, 뭐 작품전 전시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뭐 그 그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패키지 디자인인데 다양한 어떤 상품들을 어, 돋보일 수 있게끔 또는 뭐 운반하기 쉽게 또는 뭐 판매를 그 소비자로부터 어떤 그 제품의 그 이미지나 저 정보들을 제공하기 위해서 어, 제공되는 그런 그 패키지 디자인입니다. 그죠? 어, 그래픽 디자인입니다. 앞서 시각 디자인하고 뭐 시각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는 그래픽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 그래픽 디자인이 어, 뭐 저는 뭐 제가 생각할 때 그래픽 디자인은 어, 어떤 인쇄에서 어떤 인쇄술에 의해서 뭐 대량 생산되는 그 대량 생산하는 목적이 뭐겠습니까? 어, 상업적 상업적 목적을 띠고 있죠. 어, 어떤 상업적 목적인지 그거는 어, 이제 그 어떤 대상들을 선전하기 위해서, 그죠? 어떤 정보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래픽 디자인들이 많이 소용, 사용되고 있는 영역들이 여러분들 뭐 포스터나 신문, 잡지, 광고, 뭐 이런 부분, 일러스트, 포장지 이런 데들에 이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죠. 그죠? 뭐 또 한편으로 뭐 다양한 영역에서 뭐 컴, 그 컴퓨터 그래픽을 활용해 가지고 뭐 게임이나, 그죠? 뭐 다른 영역에서도 훨씬 더 많이 이제 그 영역들이 이제 어, 확장되고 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좀 그 좀 그 적게 좁게 생각했을 때 어, 그 영역에 대한 그 정의에 대한 해석이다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고, 사실 그래픽 영역들이 이제 훨씬 더 많이 이제 어, 넓게 적용되고 있죠. 광범위하게 적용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여기서 이해할 정도는 어, 그래픽 디자인의 뭐 인쇄나 대량 생산을 통해서 어, 진행되고 있고 어떤 상업적 선전 매체로서 활용되고 있다라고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영상 디자인이죠. 요즘에 뭐 영상학과들이 상당히 많이 생겼죠. 그죠? 어, 그래서 또 아이들이 어떤 뭐 요즘에 뭐 저희야 뭐 글을 쓰고 뭐 이렇게 문서화된 것들을 좋아한다면은 어, 요즘에 이제 세대들에 있어서는 뭐 그런 것들을 영상 편지 보내고 뭐 문자 보내고 이렇듯이 영상에 대한 그런 관심과 어, 그 요구들이 이제 높아지다 보니까 어, 영상에 대한 그런 관심, 그 학과들도 많이 생겨 있고 또 거기에 따른 프로그램들도 많이 이렇게 개발되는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영상 디자인. 어, 패키지 디자인. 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제품 디자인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그 제품의 어, 제품을 담고 있는, 그죠? 마치 이거 뭐 건축과 같은 것이죠. 건축, 뭐, 꼬르비제가 그런 얘기를 했죠. 뭐, 건축이란 것은 인간의 생활을 담는 그릇이다라고 얘기를 했듯이, 뭐, 이것도 마- 거의 뭐 같은 맥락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용기에 동일한 그 제품을 이다 하더라도 어떤 용기에 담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들을, 가치에 대한 평가들, 가치를 느끼는 정도들이 좀 체감들이 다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뭐 예전에 뭐 동일한 그 굉장히 고가의 화장품이 있었는데, 뭐 이건 에피소드입니다. 고가의 화장품들이 있었는데 여러분들 뭐 다 아실 만한 그런 브랜드, 수입 브랜드였는데 그 브랜드의 동일한 레시피로서 어, 화장품을 제조해서 했습니다. 제조를 했는데 그거를 다이소에서 파는 플라스틱 그 어, 펌핑 그 통에다가 담아서 사람들한테 이제 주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굉장히 달랐어요. 어, 신뢰할 수 없다는 거죠. 근데 동일한 그 어, 수입 그 케이스에 들어있는 그 어, 화장품을 줬을 때 어, 반응들이 여러분들 완전히 다른 그런 모습들이 어, 느끼, 어, 확인할 수 있었었거든요. 그때. 아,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느끼는, 아, 패키지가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그런, 어, 경험이 있습니다. 뭐, 뒤에 제가 다음 강의할 때 저희가, 어, 그런 그 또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때 또 다시 한번 얘기 드릴 수 있도록 하고, 저도, 어, 뭐 개인적으로 패키지 디자인을 한 그런 경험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에 이제 수업 시 기회가 달 때 제 포트폴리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씨아이 디자인이죠. 뭐 Corporation Identity 해가지고 어떤 기업이 어, 이미지를 갖다가 압축시켜가지고 그 상징물로서 그 뭐 이미지로서 그 회사를 대변해주는 어, 그런 의미를 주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스타벅스 이 마크를 보면 어 그거는 스타벅스 카페야, 커피숍이야 라고 바로 인지를 하시는 거죠. 많은 설명들이 필요 없어도. 여러분들 이건 뭡니까? 이건 어떤 기업의 로고이죠?
어, 그렇죠. 이거는 그 애플, 그죠? 애플사의 그, 어, 로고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거는 여러분들 뭘까요? 그죠? 케이비은행, 그죠? 케이비금융그룹의 어, 로고를. 그래서 여러분들 이 케이비라는 이 로고를 보면은 어, 저희는 케이비와 관련된 그런 어, 금융은행 내지는 금융기관이구나 라고 바로 인지를 하실 수 있는 것이죠. 그죠? 음, 씨알 디자인. 어, 캐릭터 디자인 있죠, 여러분들. 뭐 캐릭터 디자인도 아이들이 요즘에 학생들이 많이 관심도 있고 과도 많이 생겨 있고요. 사회적으로서도 뭐 공모전이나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이 이렇게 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캐릭터 디자인. 음, 그죠. 어, 뭐 캐릭터 디자인인데 이건 뭐 전주 그 비빔밥 캐릭터를 공모전을 해가지고요. 이게 이제 어, 당선된 아닌데 저 개인적으로는 글쎄요. 이게 뭐 콩나물, 콩나물 머리 이렇게 보이고요. 밥풀 있고요. 이렇게 그러는데 어, 뭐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좀 점점점 합니다. 어, 타이포그래픽 디자이너가 있습니다. 타이포그래픽. 어, 어떤 문자를 여러분들 어, 그래픽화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가장 잘 아시는 뭐 홍대 안상수 교수님께서 한 안상수체 여러분들 그죠? 어, 타이포그래픽에 대한 그런 음, 영역이 있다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역시 뭐 일러스트를 사용해 가지고 여러분들 어, typo를 음, typo 작업들을 하고 있는 음, 슬라이드입니다. 음, 일러스트레이터. 그죠? 시각 디자인에서 역시 이제 시각 디자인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음. 어, pictograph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뭐 우리 운동 경기나 아니면 뭐 일상에서 어떤 뭐 여러분들 가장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것들, 화장실, 남자 여자 표시하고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주차장 표시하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도 뭐 pictograph, 어, 어떤 문자나 문자들을 단순한 그래픽화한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더 쉽게 그림 문자다, 여기 얘기한 것처럼 그림 문자다, 뭐 상형 문자 여러분들 예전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픽토그래프 여기 있고요. 어, 제품 디자인 있죠. 제품 디자인. 여러분들 뭐 이거는 뭐 다 아시는 부분들이고요. 자, 이거 뭐 핸, 핸들이죠. 그 출입문에 붙은 핸들 제품인데, 어, 뭐 실내 관련, 뭐 제 개인적으로 너무 어, 이 핸들 하나 만드는데도 정말 이렇게 디테일들이 다 살아있는 모습 보고서 음, 한번 넣어봤습니다. 제품 디자인, 그죠? 음, 컴퓨터 관련된 부분들, 패드, 음. 어, 뭐 이것도 여러분들 뭐 전자제품 중에서 여러분들 그 홈, 홈 시어터가 세팅되어 있는 그런 모습들이 제품 디자인인 거고요. 그죠?
어, 자동차도 역시 제품이죠. 자동차 여러분들이 뭐 공장에서 우리 뭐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랑 배웠죠. 저랑 디자인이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어떤 실행 과정들이 있고 실행 과정에서 실체가 있고 이렇게 실체가 있는 거죠. 이 실체가 실용적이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실용적. 그러면서 아름다워야 된다라고. 그죠? 자동차 만들었는데 자동차 가지 않는다고 그랬어. 그럼 그거는 디자인 되기가 조금 음, 어렵다라고 해석하면 된다고 그랬죠. 자동차 제품 디자인이죠. 역시 뭐 자동차, 기아 자동차에서 만든 <clears throat> 어, 케이세븐 제품 디자인입니다. 어, 선박도 여러분들 제품인 거죠. 그죠? 우리 조선사에서, 그죠? 조선사에서 어, 클라이언트한테 의뢰를 받아서 조선소에서 만들죠. 그죠? 음, 제품 디자인이고. 케이티엑스 역시 제품이죠. 그죠? 어, 현대중공업에서 만드는 그런 음, 제품 디자인. 아주 큰 제품이죠. 고가의 제품이다. 그죠? 어, 인라인 스케이트, 뭐 가위 이런 것들도 어, 소비자 제품 디자인에 포함되어 있고요. 음. <clears throat> 어, 산업 디자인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가정재, 뭐 사무용 기기로 뭐 이런 것들에 사용되는 것들이 산업 디자인이다. 패션 디자인, 뭐 여러분들 의상과 의류와 관련된 그런 음, 디자인을 하는 영역이 어, 패션 디자인인 것이죠. 그죠? 음. 자, 환경 디자인이 있습니다. 환경 디자인 여러분들 아시죠? 여러분들의 주변에서 뭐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분들 뭐 그, 어, 뭐 벤치 같은 것들, 그 다음에 그, 어, 버스 정류장에 사용되는 그런 부분들, 그죠? 뭐 휴지통, 그 거리에 있는 휴지통, 자전거 거치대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이제 주변에서 어, 환경 디자인 요소로서 이렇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어, 실내 디자인, 여러분들, 인테리어 디자인, 뭐 우리 쪽이죠. 건물의 외부 공간이 아니라 실, 건물의 내부 공간을, 그죠? 내부 공간을 디자인하는 것이다 라고. 그래서 바닥과 벽체와 천정, 가구, 조명, 뭐 색채, 패브릭, 뭐 여러 가지 이런 영역들이 실내 디자인에 포함이 되고 있죠. 어, 디스플레이도 역시 음, 고요. 건축 디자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내 디자인 건물의 외관의 내부를 어, 디자인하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건축 디자인은 건물의 외부부터, 그죠? 건물의 조형부터 외부, 또 어, 그 건축물과 관련된 그런 주변의 그런 환경들까지도 이렇게 디자인하는 게 건축 디자인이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공공 디자인, 아까 뭐 같이 저기 했었죠. 환경 디자인과 거의 같은 그런 맥락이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거리나 이렇게 street furniture 있죠. 이런 쉘터 같은 것들. 광주에도 뭐 동명동에 가면은 뭐 예전에 비엔날레 하면서는 했었던 그런 쉘터들이 많이 남아 있죠. 그죠? 음, 환경 디자인 아까 말씀드렸었고요. <clears throat> 음, 어, 도시 디자인, 뭐 이런 그 컨테이너, 뭐 버스 정류장에 있는 이런 자그마한 부스 같은 경우도 어, 환경 디자인 안에 포함이 되고 있고요. 뭐 이건 뭐 유럽에 지금 정리되지 않은 그런 그 디자인인데 어, 실제 자전거 거치대를 이렇게 어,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신호판도 마찬가지고요. 음, 뭐 이런 사인물들도 안내 표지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자, 우리가 이제 앞서서 그 디자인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디자인의 영역에 대해서 여러분들 지금 살펴봤습니다. 그죠? 어, 디자인의 영역은 시각 디자인과 제품 디자인, 환경 디자인이 있고, 시각 디자인에는 영상, 그래픽, 포스터, 광고, 패키지, 편집, 씨아이, 캐릭터, 일러스트, 타이포그래픽 등등이 있다. 그다음 제품 디자인에서는 산업 디자인과 공예 디자인, 패션 디자인이 포함되어 있고요. 환경 디자인에서는 어, 앞서서 인테리어 디자인, 디스플레이, 건축 디자인, 공공 디자인이 여기 이제 포함되어 있다라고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맨 마지막에 지금 이렇게 슬라이드 한 장에다 이렇게 모아놨죠. 그래서 이 부분만큼은 꼭 어, 기억하셨으면 하는 그런 어, 바람입니다. 음, 자, 학습자 여러분, 이것으로 어, 이번 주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업에 참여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기초조형 담당교수 김홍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